지금으로부터 약 12년 전, 제가 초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우리 가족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고, 맞벌이 부모님 때문에 저는 거의 매일 친구 집이나 고모 집에 맡겨졌죠. 집 열쇠는 있었지만 부모님은 항상 절대 혼자서 집에 들어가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. 혹시라도 누군가 따라 들어오면 큰일 나기 때문이었죠. 그날도 저는 아파트 창문에서 보이는 공원에서 친구와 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머리가 긴 여자가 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 여자는 마치 자연스럽게 아무렇지 않게 우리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.
이름이 뭐야? 어느 학교 다녀? 무슨 음식 좋아해?
이상할 정도로 친근하게 말을 걸었죠. 잠시 후 함께 놀던 친구가 어두워졌으니까 집에 가자며 떠나버렸습니다. 남겨진 저는 혼자 놀 수도 없었고 집에 들어가려던 순간 그 여자가 말했습니다.
우리 너희 집에 가서 조금 더 놀래?
어렸던 저는 너무 순진해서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날따라 고모 집이 아닌 제 집에서 논다는 생각에 들떠 있었던 저는 주머니 속 열쇠를 꼭 쥔 채 집으로 달려갔습니다. 그리고 집 문 앞에 도착해 열쇠를 넣고 돌리려는 순간
뭐 하고 있는 거야?
갑자기 복도 저편에서 고모가 소리치며 뛰어왔습니다. 저는 놀라서 고모를 향해 발걸음을 옮기려 했죠. 그런데 제 등 뒤에서 여자가 쯧하고 혀를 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순간적으로 몸이 굳었고 그 여자는 고모를 피하듯 복도 끝으로 달아나 버렸습니다. 저는 결국 고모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 단순히 장난이었을까요? 아니면 정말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? 지금도 저는 그날의 기억이 잊히지 않습니다. 그 여자가 우리 집에 들어왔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?